산성역 3번 출구 첫 부동산 포레스타 부동산입니다. 아파트 투자 전문 포레스타 부동산은 산성역에 위치하여 구성남 아파트 중에 고객님의 니즈에 맞는 아파트 매수 도와드립니다. 법인이든 개인이든 상황과 투자 금액에 따라 맞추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남에는 현재 산성역 포레스티아, 산성역 자이푸르지오, 신흥역하늘채 랜더스원, 이 편한 세상 금빛그랑메종이 대단지로서 인기 있으며 해당 단지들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포레스타 부동산에는 아파트 계약만 2,000건 이상의 25년 베테랑 대표가 상주해 있으며 공인중개사 시험 9회 2.9% 고득점 합격하신 여자 대표님이 계십니다. 남자 대표는 UCLA 졸업, 대기업 벤더사 운영하였으며 쿠팡 로켓배송 부사장, 한국어 교육, 소방안전관리자 1급, 가스안전관리자 등 여러 부동산 관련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어 믿고 맡기실 수 있습니다. 또한 두 분의 실장님들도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보유하고 계시고 여러 경험을 바탕으로 고객님에게 최상의 아파트 중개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포레스타 부동산에서는 인생의 큰 자산이고 소비재가 아닌 투자 상품으로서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기사처럼 100억이 넘는 부자들도 자산 절반은 부동산이라고 합니다. 이렇듯 부자들은 부동산을 항상 투자하고 계십니다. 또한 투자가 아니더라도 은퇴하신 후 노후 생활비 마련을 위해 강남이나 잠실 아파트를 매도하시고 성남 아파트 매수하시면 약 5억 원 이상 현금 보유가 가능하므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8호선으로 산성역에서 잠실역까지는 15분 거리, 산성역에서 삼성역까지는 29분 소요됩니다. 신흥역에서 판교역까지는 21분 소요됩니다. 신흥역에서 잠실역까지는 21분 소요됩니다. 성남 아파트 매수 생각 있으시다면 저희 포레스타 부동산에 문의 주시고 방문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고객님에게 만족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포레스타 부동산이었습니다.